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또한 열방을 향하여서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이 아침도 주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엽니다. 주님 말씀 우리의 마음에 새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어, 에스겔 사십삼 장 말씀 봅니다. 에스겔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향한 문이라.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동편에서부터 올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인하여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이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에 보던 이상 같고 그발 하숫가에서 보던 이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으로 말미암아 전으로 들어가고
성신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전에 가득하더라.
들은즉 누구이든지 전에서 내게 말하더니 사람이 내 곁에 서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 보좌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영원히 거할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 왕들이 음란히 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만남이 막히게 하였고 또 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하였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영원토록 그들의 가운데 거하리라.
인자야, 너는 이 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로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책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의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전의 제도와 식양과 그 출입하는 곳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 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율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전에 일곱은 이러하니라. 삼일곱 폐기 지점이 주위는 지극히 거룩하다.
제단의 촉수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제단 밑받침의 고가 일척이요 그 사면 가장자리의 광이 일척이며 그 가으로 둘린 턱의 광이 한 뼘이니 이는 제단 밑받침이요.
이 땅의 장의 밑받침에서 아래층의 고가 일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광이 일척이며 이 아래층 면에서 위층의 고가 삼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광이 일척이며
그 번제단 위층의 고가 사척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에서 솟은 뿌리 넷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의 장이 십이 척이요 광이 십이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아래층의 장이 십사 척이요 광이 십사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밑받침에 둘린 턱의 광이 반척이며 그 가장자리 광이 일척이니라. 그 층계는 동을 향하게 할지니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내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가 이러하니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를 가까이하여 내게 수종드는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수송아지 하나를 주어 속죄 제물을 삼되
그가 그 피를 취하여 제단의 네 뿔과 아래층 네 모서리와 사면 가장자리에 발라 정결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 속죄 제물의 수송아지를 취하여 전의 정한 처소 곧 성소 밖에서 불사를 찌며
다음 날에는 흠없는 수염소 하나로 속죄 제물을 삼아 드려서 그 제단을 정결케 하고 수송아지로 정결케 할 것이요.
정결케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하나와 떼 가운데서 흠없는 수양 하나를 드리되
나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제사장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 앞에 번제로 드릴 것이며
칠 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하나를 갖추어 속죄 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수송아지 하나와 떼 가운데서 수양 하나를 흠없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
이와 같이 행하시면 제단을 위하여 속죄 제물을 드려 정결케 하며 향을 것이요.
이 모든 날이 찬 후 제팔 일에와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어, 에스겔 사십삼 장 말씀입니다. 어, 여호와의 어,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교회 위에 날마다 가득하길 바랍니다. 우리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 성도들이 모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날마다 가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회복시키시고 그 회복하신 성전에 가득하게 임하시는 모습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사십, 사실 그 에스겔 십이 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하나님의 영광이 십일 장에서, 에스겔 십일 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 이스라엘의 성전 가운데서 떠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떠나셨던 하나님께서 성전을 회복하시고 성전에 다시 들어오시는 모습을 봅니다. 동쪽으로, 동쪽 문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문으로 들어오셔서 그 성전에 가득하게 임했다. 그 영광이 가득하게 임했다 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된 것을 우리는 또 보죠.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을 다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사, 그 출애굽기 사십 장에 보면 그 완성한 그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구름이 그 성전을 덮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회막을 받으셨다라는 이야기죠. 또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완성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어, 봉헌할 때, 그리고 기도할 때에 구름이 그 성전을 덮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 모세의 회막에 임하셨던 그 하나님의 영광, 솔로몬의 성전에 임하셨던 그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이 오늘 회복된 하나님의 성전에 가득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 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에 들어가고, 오 절에 영이 나를 들어들이고 안뜰에 들어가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에스겔은 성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성전에 들어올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그 하나님의 영광 속에 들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많은 물소리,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 음성, 많은 물소리, 많은 물소리, 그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날마다 듣게 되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하나님의 성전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회복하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육 절부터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던 모습, 그리고 들어오게 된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데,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셨느냐? 그것은 이스라엘의 죄 때문입니다. 죄. 오늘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즉 그 이전에 이스라엘 족속들이요 음행했어요. 그리고 그 음행한 왕들의 시체를 하나님의 성전에 가까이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음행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이방신을 섬겼다는 거예요. 이방신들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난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은 자들이 하나님의 전에 와서 거짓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제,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고 와서 앉아 있었다는 것이죠. 그게 음행이에요. 또 산당을 지어서 하나님의 전을 가꾸지 아니하고 아예 들어오지도 아니하고 산당을 따로 지어놓고 금상, 금송아지 만들어서 거기서 절을 하고, 그런 온갖 더러운 것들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버리신 것이죠. 성전을 떠나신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는 이제 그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고 그 성전에 다시 오셔서 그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에스겔은 그 영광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구 절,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해 버려야 할 것이라. 그때 내가 함께하리라.
내가 그들 가운데서 영원히 살 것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요, 정결한 곳에 함께 하십니다. 성결한 곳에 함께 하십니다. 거룩한 곳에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정결해지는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깨끗해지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피뿌림을 받아야 돼요. 피뿌림을 받아야 됩니다. 피를 뿌려서 정결하게 돼야 돼요. 오늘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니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피를 뿌려야 돼요. 제단에 피를 뿌려야 돼요. 이십 절에 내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에 네 뿔과 아래층 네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라. 피를 뿌려서 정결하게 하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에 이같이 칠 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려라 말합니다. 피를 뿌려서 정결하게 하라. 여러분, 예수의 피 뿌림을 받아야 정결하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피로 정결해져야 돼요. 깨끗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십육 절에 말씀하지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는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더러우면 하나님 우리를 멸하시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핏불을 받아 정결하게 되면 우리는 거룩한 자예요. 우리가 거룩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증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 날마다 우리의 교회 가운데, 우리의 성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의 성전인 내 마음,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날마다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정결해질 때 가능해요. 오늘 이 아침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받아서 오늘도 정결함으로, 성결함으로, 거룩함으로 오늘 하루 승리의 삶을, 삶을 살아가게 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정결케 하시옵소서. 음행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상 숭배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죄를 부끄러워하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저희들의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하시는 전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 날마다 깨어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보좌의 처소, 하나님의 발을, 발을 두는 처소, 하나님이 영원히 거하시는 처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날마다 붙들어 주옵소서. 특별히 한신교회를 주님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날마다 임하여 주옵소서. 임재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한 가정 가정 심령 심령들마다 붙들어 주셔서 거룩한 전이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날마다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져 가는 거룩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온전히 주님께 모든 삶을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